여러분, 혹시 주무시다가 다리가 저절로 움찔거리거나 팔이 덜컥 움직여서 놀라 깬 적 있으신가요? 한두 번은 누구나 겪을 수 있는 일이지만 이게 자주 반복된다면 단순한 피로나 습관 때문만은 아닐 수 있습니다. 주기성 사지운동증이라는 수면장애와 이게 당뇨병 초기 신호와 어떤 관련이 있는지 쉽게 풀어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주기성 사지운동증이란 이름은 좀 어렵죠? 간단히 말하면 자는 동안 팔다리가 주기적으로 움찔거리거나 떨리는 현상입니다. 본인은 잘 모르고 자는데 옆에서 같이 주무시는 분이 밤새 다리가 계속 움직이더라 하고 알려주는 경우도 많습니다. 문제는 이게 단순한 잠버릇이 아니라 신경계 이상이나 대사질환의 신호일 수 있다는 겁니다. 두 번째, 당뇨병과의 연결고리를 알아보겠습니다. 당뇨병은 혈당이 높아진 상태가 오래가면서 우리 몸의 말초신경을 서서히 손상시킵니다. 신경이 손상되면 자극에 과민하게 반응하거나 반대로 둔감해지면서 팔다리가 저절로 움직일 수 있어요. 실제로 당뇨 환자분들 중 일부는 이런 수면장애를 함께 겪는 경우가 많다는 보고도 있습니다. 즉, 밤에 다리가 자꾸 움직인다면 혈당 관리가 필요하다는 몸의 신호일 수 있는 거죠. 세 번째, 수면질 악화와 악순환. 밤새 다리가 움직이면 깊은 잠을 못 자고 자꾸 깨게 됩니다. 그러면 다음날 피곤하고 집중도 안 되고 무기력해지죠. 이게 단순히 피곤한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혈당 조절에도 나쁜 영향을 줍니다. 잠을 제대로 못 자면 인슐린 저항성이 올라가서 혈당이 더 불안정해지고 결국 당뇨병이 더 악화되는 악순환이 생깁니다. 이런 증상이 있다면 혹시 주무실 때 다리가 자주 떨리거나 이유 없이 움찔거린다면 그냥 넘기지 마시고 혈당 검사를 한번 받아보시는 게 좋습니다. 특히 다리 저림, 근육 경련, 밤에 불안해서 자꾸 깨는 증상이 함께 있다면 더 주의해야 합니다. 당뇨병은 초기에는 특별한 자각 증상이 거의 없기 때문에 작은 신호가 중요한 단서가 될 수 있습니다. 왜 이런 일이 생길까요? 혈당이 높으면 체내 전해질, 즉 마그네슘이나 칼슘 같은 성분이 불균형해집니다. 이게 근육 반응에 영향을 주면서 다리가 떨리거나 경련이 생길 수 있어요. 그냥 수면 문제가 아니라 심혈관 질환 같은 큰 병으로 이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가볍게 넘기면 안 됩니다. 오늘 내용 정리해볼까요? 자는 동안 팔다리가 자주 움직이면 주기성사지운동증일 수 있다. 이 증상은 당뇨병 초기 신호와 관련 있을 수 있다. 반복된다면 혈당 검사를 꼭 받아보자. 그리고 평소에 규칙적인 생활, 가벼운 운동, 균형 잡힌 식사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. 잠버릇이 달라졌다고 느껴진다면 건강을 점검해보라는 몸의 신호일 수 있다는 것 꼭 기억하세요. 여러분의 건강한 수면과 혈당 관리, 제가 계속 함께 응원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